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동자랄이 되고 싶은 유상추입니다. 모동숲이 출시된 지 벌써 약 5년이란 시간이 흘렀는데요. 모동숲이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 모동숲을 즐기시는 분들의 정말 다양한 유형들이 있는데 오늘은 이런 유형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은 어떤 유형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동숲을 즐기는 유형들이 궁금하시다면 저를 따라오시죠. Let's go!
동린이 유형,
동숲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유형으로 모동숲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신기한 단계이다. 우와! 이 주민 이름이 뭐지? 어? 저거는 또 뭐지? 아, 나는 무슨 컨셉으로 꾸미지? 내 캐릭터 짱 귀엽다! 와, 저분 섬 진짜 잘 꾸미신다. 특징은 섬꾸를 하고 싶다는 성장 욕구가 강하며 고인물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피카소 유형,
모동숲에서 각종 마이디자인을 그려내는 유형으로 개인적으로 정말 리스펙하고 항상 고마운 유형입니다. 오늘은 이걸로 그려볼까? 뭐 나쁘진 않네. 특징은 대체적으로 섬꾸에는 큰 욕심이 없으며 섬꾸보다는 주로 접속 후 그림만 그리는 편입니다.
섬꾸 고수형,
섬꾸 욕구가 가장 강한 유형으로 마이디자인, 주민, 돈 벌기 등등에 크게 관심이 없으며 섬꾸를 기똥차게 하는 유형이다. 자, 그러면 오늘도 섬꾸를 시작해볼까? 특징으로는 머리에 각종 섬꾸 아이디어가 정말 많아서 묵묵하게 몇 시간이든 섬꾸를 즐기는 편입니다.
리셋 중독형,
말 그대로 리셋에 중독된 유형이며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리셋을 하는 게 특징입니다. 자, 이제 섬꾸를 과일이 배네. 에잇! 리셋해버려! 특징으로는 리셋을 하도 많이 해서 아직 섬을 완성시키지 못했다는 소문이 들리기도 합니다.
주민 러버형,
섬꾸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주민들에게 귀여운 옷을 선물해주는 유형입니다. 우와, 이거 완전 귀요미한테 딱인데? 와, 이거는 우리 햄둥이한테 진짜 잘 어울리겠다. 와, 이거 벤한테 선물하면 딱이다. 특징으로는 10마리의 주민들이 부족하다고 느껴 주민들을 수시로 바꾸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얼타임형,
타임슬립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유형으로 오직 할 것만 하는 유형입니다. 자, 오늘도 동숲 생활을 해볼까? A few moments later. 자, 오늘 동숲 끝!
기부천사형,
섬꾸에는 별로 관심이 없으며 벨, 마일티켓, 재료 등등 아이템을 엄청 모아서 동숲을 새로 시작한 뉴비들에게 각종 아이템을 지원해주는 유형입니다.
이 냄새는 동린이? 혹시 동숲 새로 시작하셨으면 이거 가져가요. 이것도 가져가시고 이것도 가져가시고 혹시 스위치도 가져갈래요?
고인물 유형.
모동숲을 진짜 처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 유형으로 더 이상 할 컨텐츠가 없어서 가끔 주민들을 보러 오는 유형입니다. 할 거는 없는데 모동숲이나 들어가 볼까? 그냥 꺼야지. 자, 이렇게 해서 모동숲을 즐기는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동숲을 어떻게 즐기던 모두가 동숲을 좋아하고 있다는 것만큼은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은 모동숲의 어떤 유형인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도 재미있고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